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나몬이에요.
애플워치까지.
오늘은 오랜만에 unboxing 영상을 들고 왔어요. 바로바로 애플워치입니다. 후! 저번 아이패드에 이어서 드디어 애플워치까지 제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. 이제 저는 진정 사과 농장을 꾸리게 되었네요. 애플워치는 사실 필요해서 산다기보단 일단 먼저 사고 본다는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. 30만원대로 도시여자 도시남자 분위기를 풍길 수 있는 시계를 찾고 계시다면 애플워치를 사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.
오. 음. 우.
워치도 space gray 색상으로 샀습니다.
응? 응? 아! 아! 안 돼! 켜져 버렸어. 슉. 여기 뒤로. 아! 또 눌렀어. 어떡해. 슉.
워치를 살 때 스트랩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기본 스포츠 밴드 스트랩을 선택했습니다.
해가지고 내 폰을 가져와야 돼. 내 핸드폰이 어딨지?
워치가 켜지면 아이폰과 연결되어 워치를 핸드폰에 가까이 대라는 알림이 뜹니다.
아이폰을 가까이 대라고.
그러면 이제 화면이 뜨면서 워치를 어느 손목에 찰 건지 설정을 해주고 약관들을 읽고 애플 아이디 연동하고 글씨 크기를 설정하는데 이렇게 애플워치가 함께 움직이네요.
난 이렇게 작아지고. 나는 글씨 큰 게 좋으니까 이렇게 가장 크게 할 거야. 계속. 아무 추가 안 하고. 활동 설정. 아, 귀찮네. 일일 운동하기.
운동하시는 분들이 애플워치를 또 많이 사시더라고요. 맥박을 잰다든지 운동 목표와 시간을 설정한다든지 이런 거를 초기에 다 설정을 해줍니다.
애플워치 최신 연주.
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이폰과 워치가 연동되는 어플들이 설치되면서 동기화가 시작되는데 이게 정말 오래 걸리더라고요. 정말. 드디어 워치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.
이거는 좀 공부를 해봐야겠다, 나도.
워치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처음에 사용법을 알려줍니다.
탭하면 운동 시간 쓸어 넘기면 오! 그러면 시계를 누르고 혼자서 좀 자기가 어려운데? 지금 몇 시지? 이렇게. 애플워치를 이렇게 샀던. <laughs>
그거를 왜 하루 종일 차고 다녀?
아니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때 되면은 심호흡하라고 해주고 뭐 일어나라고 해주고 손 씻으라고 알람 오고.
오, 되게 좋아.
그 알람 안 오면은 못해?
그건 아닌데.
아우, 주체적으로 살아. 어?
<laughs>
자기 주도적으로 살아.